참 예수님, 11월 위령성월 죽음을 기억하라는 위령성월의 날입니다. 오늘 우리는 특별히 지난 1년 동안 우리 곁에 함께 머물다가 이 우리 곁을 떠나서 주님 품으로 간 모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가족들을 위해서 미사를 하는 날입니다. 저는 1년 가운데 가장 행복하고 가장 기쁜 날이 유가족들과 돌아가신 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그분의 삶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이곳에서 사시면서 자녀들이 느꼈던 아버지, 또 부인이 느꼈던 가족들, 그 대화를 하면서 저는 많은 그분의 삶을 이렇게 묵상하고 바라보는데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드려요. 저도 가끔은 들어요. 신부님 강론 들으니까 나한테 장례미사 하고 싶다고. 그게 무슨 소린가 해보면 여러분들은 같은 가족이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에 대해서 잘 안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가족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시선으로 슬펐던 일, 또 기뻤던 일, 또 고통스러웠던 일, 좀 섭섭했던 일, 이런 일들이 여러분들은 정말 경험이 있던 거지만 저는 하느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제가 4년째 1년에 한 30분 정도 이렇게 기도하고 마지막 이 지상에서의 작별을 하고 주님께 안내해드리는 이 미사가 한 120여 번 정도 있었는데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그분은 성서의 하느님의 뜻대로 사셨던 분들입니다. 저는 그런 시선으로 유가족과 함께 돌아가신 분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런 관점에서 성서의 토대를 두고 강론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도 바로 옆에서 함께 살던 아버지였고 또 가까운 가족이었는데 하느님의 시선을 느끼니까 새로운 관점에서 여러분들은 하느님의 계획을 느끼는 것이죠.
성경이 뭡니까? 성경은 성서 저자가 쓴 거지만 하느님의 사랑을 인간의 언어로 쓴 거고, 그 인간의 언어로 쓴 그 스토리는 이스라엘의 역사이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오셔서 살았던 것을 기록한 책이죠. 그러니까 말씀이 먼저 있던 것이 아니고 행동이 먼저 있었던 겁니다. 우리 인간 안의 삶에서는. 그 행동이 먼저 있었는데, 그래서 어떤 영성가는 그런 말을 해요. 나는 이제 성경 없이도 살겠다. 제가 그런 걸 느껴요. 우리 많은 유가족들과 함께 돌아가신 우리 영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그분의 하나하나의 행동이 모아놓으면 그게 성경책인 거예요. 인간적으로 우리가 부족한 점, 약점 있죠. 하지만 그 약한 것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느님의 뜻을, 사랑을 저는 발견할 수 있었고, 그런 차원에서 돌아가신 우리 영혼들 통해서 전 하느님의 계획과 하느님의 사랑을 끊임없이 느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사시면서 하느님의 계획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느끼고 살았던 그분의 삶이 한 시간이 좀 짧지만 그 시간 안에서 충분하게 나한테는 와닿고 그것을 또 묵상을 하고 함께 장례미사를 통해서 강론 말씀을 나눴던 겁니다. 첫 번째, 저한테는 너무너무 은혜로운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유가족들 대부분은 가족의 평소의 삶을 그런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해했을 때 모두가 아름답게 변하는 모습을 저도 경험한 것이죠. 이처럼 우리는 함께 살 때는 못 느꼈던 것이 돌아가시면 그것이 이해되는 것이 나타납니다. 과거에 힘들었던 것이 지금은 웃으면서 얘기하듯이, 오늘 우리는 읽었던 이 루카복음 보면 너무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죠. 집사가 소위 얘기하면 직업을 잃었는데 일을 너무 잘 처리해서 칭찬받은 거예요. 일을 너무너무 못하고 재산을 낭비했다고 하는 집사에서 너 이제 그만둬라 했는데 자기가 처리한 이 부정이잖아요. 그죠? 부정이란 말이에요. 다 깎아준 거예요. 빚 같은 거 다 깎아주는 거예요.
오히려 주인은 그 불의한 집사를 칭찬하고 영리하게 대처한 것을 고맙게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어떤 뜻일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족들에 대해서 오해가 됐던 것들은 하느님 편에서는 오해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인간의 기준으로 우리의 결핍이고 인간의 기준으로 고통이라고 한다 하더라도 오늘 복음처럼 하느님의 시선은 우리들을 다 껴안는 겁니다. 그래서 살아도 주님의 자녀요, 죽어도 주님의 자녀라는 우리 신앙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유가족 여러분, 그리고 모든 우리 교우 여러분, 오늘 필리핀들에게 보낸 바오로 사도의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봅시다. 형제 여러분, 다 함께 나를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여러분이 우리를 본보기로 삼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다른 이들도 눈여겨보십시오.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끝은 멸망입니다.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간다는 건 뭘까요? 십자가는 뭐죠? 십자가는 사랑이죠. 십자가는 지난 우리 일용의 날에도 나온 성경 제2독서의 말씀처럼, 같은 바오로의 사도의 말씀처럼 착한 사람을 위해서는 내가 죽을 수 있고요. 뭐 의로운 사람을 위해서는 내가 죽을 수 있는데 죄인을 위해서 죽을 수가 있단 말인가? 저 인간이 나를 어떻게 했는데 내가 저 인간 때문에 내가 죽어야 돼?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그런 거예요. 죄인 때문에 십자가를 진, 그것도 자발적으로 진 희생의 표시입니다. 우리가 매번 성호경을 긋는 거는 그걸 하겠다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긋는 거, 그 안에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고 하는 거. 그렇기 때문에 멸망의 끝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로 우리를 들어 세우신 것이죠. 이 세상에 살 때 우리는 서로 오해할 수도 있고, 이 세상에 살면서 결핍된 모습 때문에 분노할 수도 있고, 하지만 우리는 하늘의 시민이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오늘 바오로 사도는 얘기합니다. 하늘의 시민입니다. 미워도 다시 한번이란 말도 있지만 미워도 시민입니다. 할 수 없어요. 하느님 모습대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하늘의 시민이에요.
그리스도께서 만물을 당신께 복종시킬 수도 있는 그 권능으로 하늘의 시민이기 때문에 어떠한 우리가 잘못을 저지르고 어떠한 우리가 죽을 죄를 지었어도 그분께서 우리가 지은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당신이 스스로 십자가를 졌다는 것이죠. 우리의 비천한 몸을 당신의 십자가를 통해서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시켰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사랑하고 그리워하는 형제 여러분, 나의 기쁨이며 화관인 여러분, 이렇게 주님 안에 굳건히 서 있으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가 작년 말에 with 코로나로 변화되면서 우리 성당은 코로나 이전과 똑같은 미사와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하지만 아직은 반 정도 나오십니다. 반 정도. 코로나 전에는 2,000명 정도 나오시다가 지금은 1,000명 정도 나오시는데 함께 미사를 할 수 있는, 이번 성탄 때는 할 수 있는 그런 희망을 갖고 주님은 초대하시고 있는 것 같아요. 기뻐하며 주님의 집으로 가리라. 오늘 화답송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키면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완성된다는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선물도 내려주십니다. 우리 곁을 떠나신 분들, 1년 되신 분도 계시고 짧게는 몇 주 되신 분도 계시고 한데, 오늘 이 미사를 통해서 우리도 언젠가는 만날 수 있다는, 만난다는 그 희망을 가지고 오늘 미사에 함께 참여하시고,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끝이 아니라 다시 시작한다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상 천국에서는 믿음, 희망, 사랑이 필요해요. 믿음도 필요하고 희망도 필요하고 사랑도 필요하지만, 이 지상 천국은 그렇지만 주님과 함께 완성되는 저쪽 천국은 모든 것이 필요 없고 오직 한 가지만 필요합니다. 희망도 필요 없고요. 믿음도 필요 없고 오직 사랑뿐입니다. 그 오직 사랑인 것을 이 지상 천국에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살아갈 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초대해 주시고, 그런 점에서 아버님의, 우리 먼저 가신 우리 조상들의 그 사랑이 나를 통해서 이웃들과 또 우리 가족들에게 내려가기를 함께 기도합시다. 구약에서는 하느님께서는 하느님의 사랑을 내리사랑으로 계속 내려주셨어요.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친구의 사랑을 계속 옆으로 나눠줬어요. 내리사랑과 나눔의 사랑. 근데 이제는 하느님도 안 보이고 예수님도 안 보이잖아요. 오직 성령만 계시는데 성령께서 주시는 사랑은 어떤 걸까? 내리사랑일까요? 나눔의 사랑일까요? 두 개 다를 하지만 숨어서 하시는 숨겨진 사랑입니다. 우리의 이 사랑의 삶을 왼손이 하는 일 오른손이 모를 정도로 우리 가족 안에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성령께서 주시는 숨겨진 사랑이 늘 우리 안에서 꽃필 수 있는 그런 축복을 구하면서 계속 미사 봉헌하도록 하십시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키면 그 사람 안에서 참으로 하느님의 사랑이, 숨겨진 성령의 사랑이 완성되리라.